네, 강프로입니다. 자, 알테오젠 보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딱 한 가지예요. 머크와의 계약건, 키트루다 SC, 그리고 추가적으로 중국 시장 진출하는 부분, 이런 부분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가격이 버티는가, 이쪽 구간에서. 그쵸? 여기 8월 5일 날 나왔었던 15%짜리, 장중에 15%짜리 급락 구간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급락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하루에 시장이 막 10%씩 이렇게 빠지잖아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 막 12%, 13%까지 확장됐었잖아요. 하락폭이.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는 뭐 종목이 버틴다는 걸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느냐? 주식시장은 항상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죠. 이걸 기준으로 두셔야 되는데, 시장에서 하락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어요. 종목에 대한 문제가 생겨서 그게 1번, 그리고 시장에 대한 문제가 생겨서 그게 2번입니다. 자, 그러면 알테오젠이 지금까지 올라갔었던 건 뭐죠? 하락하는 문제 중에 1번을 뒤집어 놨을 때죠. 종목이 좋아서. 종목은 왜 좋을까요? 머크와의 계약건? 아니요. 아, 물론 이것도 필요하죠. 중요합니다. 근데 앞으로 좋아질 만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디서 확정을 지어준 거다? 머크와의 계약건에서 나온 거다. 그리고 그런 시세를 2월과 3월 달에 시세가 충분히 발생을 한 겁니다. 근데 시세가 나오기 전에 먼저 시세가 발생을 했다는 점, 여기 9월 달부터 시세 구간이 만들어졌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이걸 우리가 기본적으로 깔고 있어야 돼요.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이 있었을 때 먼저 시세가 나오고 우리는 비싸게 사자. 그랬을 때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다. 이걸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알테오젠은 지금 상황에서 뭐죠? 시장이 폭락이 나왔고 올라오는 과정이 있지만 여기서 가장 빠르게 올라온 종목군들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 고가 돌파는 안 됐지만. 그래서 제가 지난 알테오젠 영상을 보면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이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알테오젠은 가격이 많이 올라온 것은 맞다. 그리고 머크와의 계약건, 앞으로 추가 계약건이나 이런 부분들을 고려했을 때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게 아니라 머크와의 계약건만 가지고도 1조 곱하기 30, 이게 30이 뭐냐? 성장주들의 평균 PER이에요. 평균 PER 적용했을 때, 그쵸? 일반적으로 forward PER 적용을 한다고 하는데 30조 찍히죠. 지금 시가총액 얼마예요? 15조입니다. 15조. 16조에 가깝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폭이 100%는 그냥 깔고 가는 겁니다. 근데 수직으로 상승할 수 있어요? 그거 안 되잖아요. 조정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우리가 판단하고 매수할 수 있는 타점을 어디에서 잡아야 되는지를 보자. 근데 많이 올라왔고 아직 고가 돌파가 시장 폭락하고 나와서 안 나왔으니까 제가 지난 영상에 분명히 말씀드렸었던 게 여기서 밀리면 안 됩니다. 밀리면 한 달에서 길면 두 달 정도까지 조정 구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우리가 타점 잡읍시다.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싸게 살라고 노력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가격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했을 때 내가 낼 수 있는 수익의 폭은 실제 제 계좌 수익률입니다. 조회를 눌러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여기 1월 1일부터 8월 16일까지 450%가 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내가 꾸준하게 뭘 봐야 돼요? 자, 타점을 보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화면은 키움증권에서 제공하는 0606 화면이고요. 실제 제 매매 타점이 나온 그런 화면입니다. 자, 보시면 빨간색 B가 매수고요. 파란색 S가 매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뭐죠? 타점 보라는 거죠. 상승하는 구간 시장보다 계속 강하잖아요. 7월달 시장이 7월 11일 기점으로 쭉 빠졌습니다. 그리고 8월 5일 폭락이 나왔죠. 근데 폭락 나왔을 때 어떻게 됐나요? 조선주는. 현대 마린엔진이 원래 STX 중공업이에요. STX 중공업 어때요? 저가 이탈하지 않고 찍고 나서 반등하고 시장보다 강하잖아요. 다음 주에 고가 돌파 나올 겁니다. 그때 맞춰서 매수하면 됩니다. 언제? 비싸게. 그리고 이 내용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조선주 말고도 제가 계속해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전기 관련주들 계속해서 강하죠. 쭉 보시면 뭐 현대로템 같은 거 시장 폭락 나오는데도 엄청 강하죠. 제가 이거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내용 보시면 어때요? 상승하는 구간에서 돌파 다 하고 나서 매매하잖아요. 여기 B라고 찍혀 있죠. 올라가는 거 보고 또 사죠. 그리고 또 사죠. 매도한 결과 어때요? 17% 수익 구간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어디서? 고가 돌파, 신고가 구간에서 매매하는 과정에서 가격을 보는 건 이렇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어떤 식으로 가격을 판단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소통방에 들어와서 제가 7월달 조선주 계속 공략하죠. 이런 부분을 함께 공략하고 있으니까 와서 배우시면 되고, 대봉 LS 같은 거 하루에 몇 프로 수익 났는지 아십니까? 대봉 LS. 자, 내용 보시면 하루 만에 고가 돌파 맞죠? 16%. 그쵸? 와서 가격 배우시고요. 소통방에서는 제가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도 함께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제가 주말에 진행하는 라이브 입장 링크까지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으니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점은 가격에 대한 이해. 이건 왜 그럴까요? 자, 알테오젠에 보면서 이야기를 드리시죠. 알테오젠 보면 어떻습니까? 자, 알테오젠 적자죠. 그렇죠? 근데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겠네. 그래서 주가 올라간 겁니다. 근데 앞으로 실적이 좋아지는 과정이 나오기 전에 주가 먼저 올랐죠. 그럼 실적이 좋아진다, 주가 올라간다예요. 좋아진다. 좋아진 것과 좋아질 거라는 건 다른 거예요. 이 부분을 우리가 이해를 하고 봅시다. 이거를 그냥 딱 두 가지로 보면 돼요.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하는가, 아니면 앞으로 실제 좋아지는 걸 확인하고 나서 확 상승하는가. 지금 반도체는 어디 구간에 있나요? 좋아지는 구간을 확인하고 상승하는 구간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볼 수 있어요. DI나 이런 종목군들 보면 제가 고가 돌파, 여기서는 기대감이에요. 뭐 HBM 장비를 납품할 수 있다는 기대감. 그쵸? 매수매도 매수매도 매수매도. 근데 여기서는 뭐예요? 하이닉스 실적 나오기 시작했죠. 그럼 여기서도 실적 좋아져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거 못 가요. 근데 또 기대감이 발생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태성과 같은 종목인데 여기서는 반도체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수급이 들어와서 저는 단기간에 50% 정도의 수익 구간 만들고 팔았고요. 여기서는 복합동박 관련된 그런 내용이 부각되면서 최근까지도 강합니다. 아쉽게도 이쪽 구간에서는 매매를 못했지만, 그쵸? 여기서 제가 반등 확인하고 또 매수를 했는데 0.1%밖에 수익을 못 냈어요. 그냥 안 올라가서 그냥 판 겁니다. 시장도 너무 안 좋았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갈 줄이야. 이걸 보면 우리가 느낌이 딱 와야 됩니다. 청라에서 전기차, 그쵸? 벤츠 EQE가 불에 타가지고 난리가 날 줄 우리가 알 수 있었나요? 3일을 세워놓은 차가 갑자기 불이 났대. 누가 가서 불 지른 건가? 그리고 벤츠가 사과문 올라오고 지금 뭐 중국산 배터리 쓰네 마네 그 난리 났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거는 세력들이라 그래서 전부 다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올라가는 구간에서 매집한다는 걸 이해를 하고 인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결과가 몇 프로 수익, 50% 수익이 나온 겁니다. 이런 부분을 제가 쭉 내려보시면 태성도 여기 7월 29일 날 정확하게 공략이 되어 있고 모두 함께 매매할 수 있도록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소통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주말 라이브도 함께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알테오젠 같은 이런 급등주들, 그리고 고가에서 지키고 앞으로 좋아지는 기술력도 인정받은 종목군들을 어떤 식으로 내가 가격 판단을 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 지금까지 제가 자 보세요. 알테오젠 이슈 기사 내용에 대한 것 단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쵸? 아니, 경기 침체 우려, 2690대 회복, 8만 전자 다시 회복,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럼 뭐예요? 시장도 바닥 찍고 올라오기 때문에 알테오젠이 시장으로 인한 하락률은 만들지 않는다는 겁니다. 여기서 추가 계약건이 나온다고 해도 주가에 반영이 돼요. 왜? 주가 안 빠지잖아요. 만약에 빠지는 부분이 나왔으면 제가 이런 얘기 못 한다니까요. 여기서도 다 동일해요. 매도하고 제가 끝까지 볼라 그래요. 못 봅니다. 이거 못 맞춰요. 천장, 바닥 못 맞춥니다. 하지만 확인하는 건 우리가 눈으로 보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 분류를 하고 분석을 해야 된다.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리고 주말 라이브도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제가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건 가격에 대한 이해라고 말씀드렸고, 알테오젠의 가격 그리고 그 이론적인 부분은 여기 알테오젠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제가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단기는 2주입니다. 2주 동안 내가 어떻게 수익 전환 시킬 것인가. 이제는 반등 확인했다고 저는 보여집니다. 고작 2% 정도의 상승이 나왔어요, 금요일날. 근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지금 바이오 전체적으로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다음 주부터는 타점을 잡아야 되는 구간에 왔고, 그 타점을 잡는 방법, 단기 보유 전략, 2주 안에 수익 전환. 자, 그러려면 가격에 대한 이해 너무 필요하겠죠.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알테오젠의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기 010-8713-1916으로 알테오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 함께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알테오젠을 포함해서 어떤 종목이든 실적보다 가격이 먼저 뜹니다. 가격 판단해야겠죠? 이슈에 대해서 뭐 때문에 올라간다, 뭐가 더 좋아, 어디까지 갈 것이다, 이런 거 보지 마세요. 그냥 올라가면 사고 떨어지면 파는 겁니다. 그 구간에 대한 부분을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고 있지만 영상으로도 제가 계속해서 남겨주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계속 돌려보시면 이해할 수 있을 거고요. 이해하시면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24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HLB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1월 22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4일 동안 31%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AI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21%의 단기간에 21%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15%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HLB를 포함해서 뭐 30%, 20%, 뭐 15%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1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죠? 정부 주도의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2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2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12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2주도 채 되지 않아서 40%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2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 127%, 그리고 ISC 98%, 그리고 한미반도체 97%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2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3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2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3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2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